오늘은 지난주까지 온 인원의 절반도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앰프를 안 하고 저 지금 행진 차량이 멋진 행진 차량이 왔습니다. 저 마이크만 갖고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심규빈, 이영길 앞에 서세요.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현수막 저 김경대 선생님 앞에 타셨습니까? 저 현수막 좀 주십시오. 현수막 맨 앞에. 자, 전부 일어서 주십시오. 의자 손대지 마세요. 의자 손대면 안 됩니다. 의자 그대로 두시고 청년들이 오늘은 앞에 섭니다. 그리고 마이크 잡고 외치는 것도 청년들이 합니다. 자, 저 현수막 앞에 맨 앞에 청년들 들어주세요. 방송 차량 뒤에 심규빈, 이영길이 서서 마이크 잡고 구호 외쳐주시고 그 다음에 뒤따라가면서 현수막 반듯하게 잘 들어주세요. 자, 행진할 때 안전요원들의 관리를 좀 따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안전하게 다녀와야 되니까요. 힘차게 구호 외치면서 갑시다.
날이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인생의 목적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.